Washed my face in the rivers of empire. Made my bed from a cardboard crate. Down in the city of court. No news, no new regret.
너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 속에 종이 울린다.
종이 울린다.
아, 진짜 이 제목 섹시해요.
섹시해?
네.
<laughs> 근데 그거, 그게 새라는 시가 있어요. 그 시는 발표가 되지 않았던 건데, 이제 고등학교 선생 노릇 할 땐가? 그 액자에다가 시화전을, 거리 시화전을 여럿이서 했는데, 거기서 나왔어. 승려 생활을 하는 스님이 한국 사람이지. 그분이 이제 들어와서 보고서 나 이거 좀 가져가야 되겠다. 이 시 참 좋다. 그래서 그 시를 가져가 버렸어. 그게 그런 사연이 있는 게 그 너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속에 종이 울린다.
이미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너 대충 웃음 의미인지 차갑게 식어버린 말끝에 단단히 굳어버린 몸짓에 환하게 웃음 짓던 얼굴 쉼없이 울리던 심장 속
나는 사랑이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가
행복이란
예수가 시 쓴 게 있으면 우리 내자. 그 해냄에서 나왔거든. 근데 하나 시 쓴 거 없어.
너무 큰 세상이었던
그래? 그 지가 인터넷을 딱 채널을 쳤어. 네이버에. 쫙 시가 그냥 막 나는 사랑이란 말을 하지 않았다. 이 시가 가장 많더라고. 자기가 이제 편집하고, 예수가 직접 편집하고, 지가 글씨를 다 쓰고, 그 제목 글씨도 다 지가 쓰고.
그림도 지가 이제 새로 그려가지고 넣었어요.
오는 그리움에 헤어날 수 없어. 난 정말 안 되는 거니. 이미 시작된 엇갈림 속에 다시 사랑은 멎어가고 알면서 붙잡을 수밖에 없었던 이 마음 미안해요, 미안해요.
A C C challenges technology.
십구 세기에 유행했었던.
김기덕의 엠넷 엠스토리. 우리 곁에 온 지 삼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.
Knock, knock, knocking on heaven's door.